저 불도 안 들어 끄놓고 다니면 젖댑니다. 진짜 젖댑니다, 저거. 어이... 저런거는 필통상에 만들어야됩니다명납이 안됩니다. 스틸 차량이라고 하죠. 야 밤에 불다 끄고 댕기는거 스틸 차량이라 합니다. 조심해야됩니다. 저런거 시급해야돼 정찰이거든요. 피똥싸게 만들어주고 싶은 게 저런 차량들입니다. 진짜 피똥싸게 만들어야 돼. 어떻게 피똥싸게 하는지 가르쳐 줄게요. 지금 현재 앞에도 불이 안 들어와 있네. 저런 거 불을 딱 밝히가지고, 어, 알려줘야 돼. <laughs> 아, 볼셨어 알려줘야 돼.